토네이도 슛!
<laughs> 네, 정말 놀랍습니다. 들어가진 않았지만 거미손이 잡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스톤킥 정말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저런, 아이고 아이고 저런.
아, 이번엔 제대로 찼는데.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저 정도까지 해내다니 역시 스톤킥이야. 어린 로봇의 슛이 9.5킬로톤이라 어른이었다면 하여튼 어디서 본 것 같은 슛이란 말이야. 키키, 데이터베이스에 잘 기록해두라고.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거미손과 함께하는 슛 골인 이벤트. 다음 선수는?
정말 멋진 슛이었다.
감사합니다. 와, 내가 거미손 아저씨의 사인공을 받다니 <laughs> 꿈만 같아.
야, 정말 잘했어, 스톤킥.
<laughs> 에이, 뭘 제대로 넣지도 못했는걸.
<laughs> 하긴 그러게 이왕이면 골도 넣어야지. 아니야. <laughs> 그래도 뭐 잘했잖아. 거미손에 방어벽을 뚫다니 그게 어디야? 안 그래?
<laughs> 그래, 다들 놀랐을 거야.
<laughs> 맞아.
<laughs>
<laughs>
그래 맞아. 정말 멋졌어.
정말 대단해.
<laughs>
그래, 다들 고마워.
<laughs>
<laughs>
아싸!
와,
이로써 거미손과 함께하는 슛! 골인 이벤트는 마치겠습니다. 아쉽게도 골을 기록한 선수는 없었지만 이 지역 출신 최고의 축구 스타와 함께한 시간 정말 대단했습니다. 자, 그럼 지역 축구 협회장님께서 오늘의 최우수 슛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최고의 슛은 스톤킥의 토네이도 슛!
야, 만세!
<laughs> 와, 오늘 정말 기분 좋다.
야, 정말 오늘 멋졌어. 아, 스톰킥의 토네이도 슛은 정말 멋졌다고.
아, 고마워.
<laughs> 아, 정말 대단했어.
<laughs>
<laughs>
누구도 못 막지를 못했을 거야.
정말 멋있는 사커볼이죠?
안 그래? <laughs> 그러게 말이야.
야, 스톤킥, 나도 한번 줘볼래?
야.
야, 정말 멋지다, 야. 진짜 멋지다. <laughs>
<laughs>
최고야. <laughs>
아이, 뭐.
아빠.
어서 오너라, 우리 공주님.
아빠.
그래, 아빠한테 뭐 할 말이라도 있는 거니?
이번에 유니버셜컵 지역 예선이 열리잖아요.
그렇지. 아마 멋진 경기가 많이 벌어질 거란다. 그런데 그건 왜 물어보니? 응?
그래서 그런데요, 아빠. 이번 이벤트에서 골을 넣은 한 팀을 출전시킨다고 하셨죠?
그러긴 했는데 거미손 이벤트에서 골을 넣은 선수가 없잖니. 그래서 이번 대회는 그냥 진행해야겠구나.
그럼 이번에 최우수 슛상을 받은 선수팀에게 기회를 주는 게 어떨까요?
글쎄다. 자격으로 따진다면야 괜찮겠지만 그랬으면 좋겠니? 응?
네, <laughs> 그렇게 해주세요, 아빠. 네.
<laughs> 알았다, 알았어. 그렇지만 아빠 혼자서 결정할 순 없고 거미손 선수를 불러 물어봐야겠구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말이야.
제가 모시고 올게요. <laughs>
아니, 왜 그러십니까, 도련님?
선생님.
벌써 지치셨나요?
그게 아니고요. 아까 그 토네이도 슛인가 뭔가 하는 거 말이에요. 방심하다 놓치신 거죠?
물론 그런 슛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지만 아주 훌륭한 슛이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선생님이 막지 못하는 슛이라니 말이 돼요?
도련님, 세상은 넓습니다. 도련님!
거미손 아저씨!
아, 예, 아가씨.
아빠가 좀 오시래요. 상의할 게 있으시다고요.
무슨 일인데 그래?
오빠 몰라도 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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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히! 야, 자자자자자! 내가 이겼다. 그럼 그렇지. 그럼 앞으로 10분간은 이 사카볼은 이 몸이 들고 가시겠다. 뭐야 이거? 에? 아니, 저 녀석이죠? 아유, 너 이리 안 줘?
아유, 저걸 그냥.
어서 이리 줘! 우리 거잖아!
아유, 저게.
아이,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그래, 네가 안 주겠다면 할 수 없지.
가포! 이리 와!
아이, 왜 그래? 나 지금 갈 거야.
자, 다들 잡아!
잡아라! 그거 우리 줘! 우리 거야! 빨리 줘!
아이, 저 녀석을 저거.
아유, 아이고, 별이 보이네.
우와, 빠르긴 정말 빠른데. 우와. 정말 대단하다. 근데 넌 아까 이벤트에서 봤던 선수지. 난 그래도 네가 축구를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야, 이리 줘! 뭐야 이게? 아이고, 저 녀석을.
저 녀석이.
어디 봤어?
아유, 잘하려면 잡아야 되는 건데 그냥.
아, 그래도 사카볼은 찾았잖아. 야, 스톤킥 큰일 날 뻔했다.
아유, 미치겠네.
저 녀석.
안녕하세요.
이런.
안녕하세요. 호호. 아! 아니, 협회장님께서 저를 무슨 일로 부르셨는지?
아, 오셨습니까? 발표할 일이 있어서 제가 오시라고 했습니다.
유후! <laughs> 뭔지 모르지만 저한테 맡겨주세요. 키키, 카메라 모드.
거미손, 이번 유니버셜컵 예선에서 이벤트 최우수 슛을 받은 선수에게 출전권을 주고 싶은데 어떻소?
예, 실력이라면 가능합니다. 다만
아, 다만 뭔가요?
축구는 혼자 하는 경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건 맞소. 그런 문제는 스톤킥 선수를 만나서 물어보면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 문제만 해결되면 출전시켜도 괜찮겠소?
<laughs> 좋은 생각이십니다.
아, 그럼 이후의 일은 짱이 맡아주십시오.
네, 뒷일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대단한 결정이십니다. 다크호스로 출전하는 베이라사인 팀이라 좋습니다.
이런.
<laughs>
자, 그럼 이제 축구장을 열어볼까?
아, 빨리 해봐. 아, 빨리 해봐.
그래, 빨리 열자. 어서.
좋아, 간다.
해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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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야, 안녕.
짱!
짱!
여기 웬일이야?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단다. 바로 뭐냐? 너희들이 이번 유니버셜컵 지역 예선전에 출전할 수 있게 됐다는 거지. 어때? 정치
우와, 이렇게 기쁘니?
아싸!
그런데 팀이 될까?
아, 이런 기회가 어딨다고 그래? 무조건 나가야지. 아싸!
맞아, 맞아.
그래도 우리한테는 스타터가 없잖아. 발빠른 스타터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너희들도 잘 알잖아.
에?
아이, 그럼 너희들 못 나가는 거야? 어?
아니요.
에?
어휴.
나갈 거예요.